여러분, 제가 이걸 사왔거든요. 근데 갖고 오면서 다 썩히고 말았어요. 일단 맛있어요. 근데 이걸 4,400원 주고 먹을 만하냐? 저는 쿠폰이 있어서 좀 싸게 먹긴 했는데 밑에 있는 걸 사랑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빨이 조금만 위에가 보이고 그 위를 잇몸이 덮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에 이물질이 이 잇몸이 그 이빨에도 딱 달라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건드리면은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요. 잇몸이랑 그 사이사이를 칫솔로 닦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제가 원래 이 알이 사람 이빨이 저는 이거 좀 TMI이긴 한데 제가 건치상을 받았거든요. 이빨이 교정을 하나도 안 했는데 이렇게 조그마한 났단 말이에요, 이빨이. 그래서 건치상을 받았던 사람인데 이 사랑니가 생김으로 인해서 이빨 여기가 이렇게 점점 옆으로 틀어지는 거예요. 밀리는 게 느껴지는 거죠. 제가 금요일에 면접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면접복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일단 가서 사고 귀걸이도 제가 단정한 게 없어요. 그냥 이런 지금 안 끼고 있는데 실버 링 귀걸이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진주는 살짝 좀 too much인 것 같아서 그냥 지하상가 있는 데서 아무거나 샀습니다. 그래서 일반 그냥 흰색 셔츠를 샀습니다. 안에 그렇게 많이 비치는 것도 아니고 여기 끝 옆에 이런 포인트도 있어서 일상복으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일반 흰색 셔츠를 에이세컨즈에서 샀고요. 이거가 이게 다이소에서 파는 강아지 간식이거든요. 근데 그 강아지가 진짜 좋아해가지고 아니 그리고 특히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여기 이 닭고기 오븐 트립 요거는 진짜 제가 먹고 싶을 만큼 맛있는 약간 인절미 냄새 같은 거 나요. 맛있지? 인절미 냄새 같은 거 납니다, 진짜. 한번 먹을까? 한번 먹어볼까라는 고민을 하게 만드는 그런. 네? 이거 진짜 맛없는 냄새 난다.
그래도 잘 먹는군. 일단 오늘 면접을 다녀왔는데 금강산도 식후경 밥을 <laughs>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앞에 있는 팻보이라는 수제버거집인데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약간 베이컨이 좀 더 바삭했으면 좋겠어가지고 그렇게 요청을 드렸고, 우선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하긴 하지만 오늘 면접을 제가 사실 면접 볼 줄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혹시 모르니까 면접 준비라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면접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은 날에 면접을 보라고 온 거예요. 근데 이번 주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선택할 수 있는 날이 목요일, 금요일밖에 없는 거죠. 20분 전에는 갔거든요. 그래서 50분에 면접을 시작을 하고 한 3시 30분 정도에 끝난 것 같아요. 근데 일단 1분 자기소개만 열심히 얘기를 했고요. 개 망했습니다. 그냥. 사실 면접 볼 때부터 아, 망했네. 망했다. 어쩜 이렇게 대답을 못하지? 싶어가지고 그냥 오케이! 어쩔 수 없다. 경험이다. 하고 생각을 하고 왔고, 사실 후회할 것도 없는 게 너무 대답을 못해서 후회라고 할 것도 없어요. 언제지? 8시, 아니, 네, 한 10시에 밥을 먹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일반 수제버거 여기에 베이컨이랑 양상추랑 그리고 빵, 패티, 토마토 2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세트로 시키려다가 감자튀김 굳이 안 땡겨가지고 그냥 이거 단품으로만 시켰어요. 오늘 화장을 그걸로 하고 있거든요. 어바웃톤 파운데이션으로 하고 갔는데 진짜 좋아요. darkening이 없는 것 같고 우선. 근데 제가 비비를 섞어서 사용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딱 처음에 피부에 닿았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파운데이션을 사용했을 때 피부가 좀 많이 간지러운 것들이 좀 많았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지는 않아서 다이소 가서 배변 패드 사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엄마 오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엄마가 이제 곧 버스 타고 온다, 거의 다 왔다고 해서 은행 ATM 기계 들어와 있는 중. 에어컨 게이드. 아니면 그냥 뛰어갈 뻔했나? 이게 소나기인 것 같아서 비가 계속 올지 안 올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탈모 생기면 어떡해. 코스트코 네, 물을 사러 왔어요. 하고 올리브영이 같이 몰에 있어서 올리브영에서 헤어 오일이랑 틴트 테스터 해보려고 왔습니다. 오! 가야겠다. 응. 자는데?
여기 있겠다.
아, 여기 있을 수도 있겠다. 어, 이거 아니야?
아니, 색깔이 달라.
여기 있나?
여러분, 오늘 제가 어바웃톤 이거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을 영상을 촬영을 했거든요. 어바웃톤 파운데이션 21.5호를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엄청 어둡지도 않고 좀 오히려 붉은기 좀 많이 커버를 해주는데 제 피부톤보다는 조금 살짝 한 0.5톤 tone up이 되는 느낌이라서 너무 잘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날 비가 진짜 많이 왔거든요. 제가 뭐 금요일에 면접을 갔어요. 근데 금요일에 여러분 날씨 어땠는지 다 아시죠? 하늘에 진짜 구멍 뚫린 것처럼 날씨가 비가 진짜 엄청 많이 왔거든요. 우산을 쓰고 있어도 아, 내가 우산 쓰고 있는 거 맞나 싶을 정도로 바람도 진짜 많이 불고 빗방울도 진짜 세게 내렸는데 그때 진짜 몇 시간 있었지? 제가 아침에 한 12시에 나와가지고 집에 한 6시쯤 들어왔거든요. 6시간을 집 밖에 있었는데 진짜로 피부 표현이 집 온 거 그대로 되어 있고 무너짐 1도 없고 darkening도 없고 그리고 유분이 올라왔는데 그 유분이랑 파운데이션이랑 잘 어우러지면서 예쁜 피부 표현이 더 대박이었어요, 진짜. 저는 어바웃톤 사실 쿠션이랑 파운데이션을 처음 써보는 건데 워낙 유명한 베이스 맛집으로 유명하기도 하고 제가 그 파우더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역시 어바웃톤이 어바웃톤 했다. 너무 좋네요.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쁘게 되는 게 진짜 최고 강점이고 새로운 컬러들도 추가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컬러에 초이스할 수 있는 폭이 좀 넓어졌다는 게 이번 지금은 5시가 한 5시 40분 정도 됐는데 밥을 먹을 겁니다. 케이크랑 베이글을 먹을 건데 먹을 겁니다. 이걸 먹을 거고 띠로리 곰팡이 쓸었다. 힘들어서 섞어줘야 돼.